자, 그 다음 앙리 펠레입니다. 이 아이씨가, 예, 펠레 아이씨예요. 펠레 아이씨 이름 모르겠다. 생산자 이름 모르겠어요. 이분이 엄마. 엄마는 일 잘 안 함. 네. 원래 그래요. 어쩔 수 없죠. 엄마는 집안에 돌봐야지. 엄마는 집, 네, 잘 안 보고, 이제, 펠레의 이제 주인은 굉장히 여러 나라를 돌면서 굉장히 마케팅에 힘을 쓰고, 양조와 이제 마케팅을 같이 하고 있고, 이제 보통 이제 뭐 일을 보는 애들이 이제 펠레에서 아까 저희가 방문을 했을 때 방문 영상 보면은 안내해 주시는 여자분이 이제 양조하면서 그분은 이제 마케팅이 아니라 서류 업무를 보시는 분이 또 따로 있다. 자, 여기 보면은 좀 큐브 엄청 많죠. 이게 큐브가 이렇게까지 많아야 될 필요가 사실 없거든요. 그러니까 얘네 부자기는 해요. 엄청나게 이제 메네트 살롱이라는 곳에서 몇 퍼센트더라? 40% 이상의 생산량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와이너리긴 합니다. 이제 방문 양조 이런 영상을 보셔도 되게 큰 곳이구나, 부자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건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사실 엄청나게 투자를 해야 될 필요는 없기는 해요. 왜냐면 메네트 살롱이라는 appellation이 투자를 한다고 해서 엄청나게 이점을 보기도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는 이 모든 cuvée가 있다는 것은 가지고 있는 모든 밭의 개수대로 cuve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밭의 특성을 다 살리겠다. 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빈티지마다의 기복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빈티지의 기복이 다 이제 싱글 vineyard들도 있겠지만 썩는 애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조합을 했을 때 얘가 너무 강하게 익었어요. 얘는 좀 덜 익었어요. 그러면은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조합을 섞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빈티지가 너무 이런 식으로 표현됐을 때는 얘네들을 섞을 이제 여지를 둔다는 거죠. 근데 그만큼 따로 다 두고 캐릭터 하나하나를 다 살린 이후에 이런 것들을 나중에 가지고 있는 와인에 대한 퀄리티, 보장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다 투자를 한 다음에 만들어내는 거다. 그래봐야 보르네는 6만 원이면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만큼 되게 투자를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좋은 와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도 저희가 이제 수입하는 비노이스타 와인을 가격이 그렇게까지 사악하지가 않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긴 하지만 그분들은 그런 거고. 자, 첫 번째는 보르네블랑 2빈티지입니다. 자, 2빈티지는 보통 뜨거웠다 라고 다들 생각하시죠. 근데 뜨거웠죠? 2가 굉장히 뜨거웠고 40도가 넘는 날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40도가 넘는 날이 많았다는 것은 여름에 이날 하루만 어떻게 잘못돼도 뭐랄까요? 포도가 익는 거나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산도나 이런 밸런스에 있어서 좌지우지가 될 수 있었던 굉장히 위험한 날들이 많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보르네, 그 메네토살론 같은 경우는 고도가 400에서 600입니다. 다른 애들에 비해서 현저하게 높고 여기도 굉장히 능선인데 하늘이 굉장히 가까워 보여요. 저희 영상 이런 데 보면 이건 구름이에요. 네, 이게 굉장히 거리가 가까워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만큼 이제 생산 지역 자체가 굉장히 하늘에 붙어 있구나, 굉장히 땅과 하늘에 이게 뭐 뭐랄까, 이게 고도가 굉장히 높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도가 높다는 것은 서늘한 기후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 플러스 이제 경사가 있기 때문에 배수가 덜 된다. 이 말은 포도가 파워있게 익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껍질이 상대적으로 두꺼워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랄까, 고도가 높다는 것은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기 때문에 드라이한 기후를 얻기 때문에 파워 있게 익을 수가 있다. 습하지 않아서 이게 너무 과육이 찬다거나 이러지 않아서 이제 포도가 굉장히 좀 드라이한 기후에서 파워 있게 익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 이게 서늘한 기후에서 파워 있게 익는다는 것을 사실 어떻게 보면은 기후적으로 봤을 때는 뉴질랜드랑 같은 겁니다. 근데 뉴질랜드는 너무 심했다. 그래서 사실 소비뇽 블랑이 복숭아 느낌까지 날 수 있는 거를 걔네는 구즈베리에서 넘어오질 않더라. 왜냐? 추워서. 근데 너무 드라이한 기후라서 파워있게 익으니까 이제 향의 intensity가 미쳤더라. 이 잘못됐다 이거는. 네. 이건 잘못됐다. 근데 여기는 적당하더라. 적당하더라. 네. 그래서 품종은 소비뇽 블랑, 키메리지안 땅, 그리고 25년 된 수령으로 만들고 이녹스에서 알코올 발효를 하고 이녹스에서 숙성을 합니다. 자, 수분리를 하는 것은 이제 추운 곳에서 만들어지는 이제 와인들은 리치함을 얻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수분리를 해서, 수분리라는 것을 뭐 아시다시피 알코올, 그러니까 오크 숙성하는 동안에도 이제 이렇게 깔려 있으면 어차피 밑에 리가 깔립니다. 이거를 좀 뭐 계속 빼내려고 노력하지 않고 병입 직전까지 좀 가둬둠으로 인해서 좀 더 리치함을 가지고 있으려고 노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쨌든 네, 이녹스에서 알코올 발효하고 이녹스에서 숙성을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보르네 블랑 같은 경우는 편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던 와인이었구나라는 것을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보르네 후슈. 네, 이제 뭐 그런 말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추운 곳에 피노가 이제 답이냐, 뭐 피노 이제 부르고뉴 피노보다는 이제 독일이 답이냐, 뭐 이런 말 하셨는데, 그렇게 치면은 사실 그 전에 메르트 살롱이 있죠. 그렇다고 메르트 살롱이 부르고뉴를 대체할 수 있는 다음 세대의 피노 누아냐? 절대 아닙니다. 제가 수입하는 와인이고 정말 이 추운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피노 중에서는 정말 세계급입니다. 정말 잘 만드는 와인이고 잘 만들어지는 와인이지만 절대 부르고뉴와는 비교가 불가합니다. 이건 기후뿐만의 문제가 아니라 기후의 영향이 크죠. 그러니까 일단 뭐 새우를 쓰는 수 있는 것도 있고 기후의 영향으로 인해서 거기서 표현되는 피노의 섬세함과 그런 좀 풍성함과 그런 이쁨은 느낌이 달라요. 추운 데서 만들어지는 피노 누아는 되게 잘 익어서 이쁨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좀 세비지합니다. 뭐 당연히 우리 에스파의 세비지는 이쁜데 그런 세비지는 보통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요. 그래서 뭐 나이 37 먹고 아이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딸내미가 아이돌을 좋아해서 보는 거예요. 오해하지 말아요. 네, 키메리지안. 키메리지안이 결국 이제 석회암에 이제 그런 것들이 박혀 있는 거예요. 이제 굴이나 조개 껍질이. 그래서 이제 석회암에서 올 수 있는 리치함과 강함에다가 이제 굴껍질에서 오는 이제 미네랄 느낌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는 거다. 자, 그리고 이제 4헥타르.
4헥타르가 뭐 사실 작은 건 아닌데 그렇게 뭐 많은 와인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얘가 보면은 꽤 많이 보이거든요. 밑에 것들은 이제 뭐 프랑스나 파리 같은 데 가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들고 있는 물량이 연간 한정적이다. 그렇게 많지는 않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5년 된 수령으로 만들어졌고, 자, 알코올 발효 침용 기간을 2개월에서 4개월 동안이나 가집니다. 그만큼 이제 색이나 이런 것들을 힘이나 이런 것들을 좀 뽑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녹스와 나무 큐브를, 큐브도 나무 큐브가 있거든요. 이게 보면 나무 이렇게 묶여가지고 이렇게 나무 큐브가 있어요. 나무 큐브는 이제 숨을 쉬게 하기 위함이고, 이녹스는 과실향을 집중하기 위함인데, 내가 생각했을 때, 이 보르네 후주가 아무리 좀 저렴한 와인이라고 하더라도, 숨을 쉬게끔 하는 부분이 있어야 할 만큼 집중도가 나오는 와인이다 라는 것을 좀 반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걸 또한 반증하는 게 또 나무 오크통에서 숙성을 한 후에 병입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좀 이제 이는 조금 더 그래도 풍성하게 나왔겠죠. 다른 애들보다는 조금 더 좀 뜨거운 빈티지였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되게 피노를 처음으로 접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런 추운 지역에서 나오는 레드에 대한 좀 개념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경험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한번 드셔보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모호그 호제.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피노에 대한 로제의 그 되게 좀 뭐랄까, 그게 있어요. 애정이 있어요. 근데 그 애정이 있는 만큼 피노로 만들어지는 또 이제 로제의 와인들은 좀 각별하고 특별합니다. 네, 게다가 이제 25년 수령이고 얘네는 끽해봐야 또 1헥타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로제를 만들 그 구역이 걔네가 이제 정해놓은 구역이 그렇게까지 많지 않다라는 걸 증명을 하는 거고, 이제 키메리지안 땅 똑같이 오크통에서 알코올 발효를 해서 숨을 쉬게 할 만큼 힘있게 만들어 놓고 이제 볼륨을 수율리로 만든 다음에 이녹스로 다시 너무 이제 그러니까 너무 풀어진 와인 이런 것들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과실향을 조금 더 집중시키기 위해서 이녹스로 마무리해서 만들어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사실 펠레 호제 드셔보신 분들은 인생 로제다라고 하신 분도 꽤 있으시거든요. 당연히 이제 그 위에 뭐 메티스가 있긴 하겠지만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색도 이쁘고 그리고 이제 피노다 보니까 약간 거친 느낌이 없다? 그래서 되게 좀 부드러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또 레빈드 하티에 처음 들어왔어요. 이것도 되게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저는 사실 블랑쉐랑 카루아를 사실 더 선호하기는 합니다. 이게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좀 우습기는 한데, 왜냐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조금 편해요, 와인이. 그러니까 펠레의 되게 전형적인 성격 자체가 산도가 좀 샤프한 느낌이 아무래도 있는데, 얘네는 이제 석회질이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석회질이 어떤 거냐면은 키메리시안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돌멩이들이 많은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위에 땅이 좀 물러요. 석회질이 같이 있으면. 그러면 뭐 땅이나 이런 것들이 뭐 진흙같이 밟거나 이러면은 움푹움푹 들어갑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많게 되면은 와인이 조금 더 섬세하게 표현되는데 아무래도 이점이 있긴 해요. 이렇게 돌멩이만 있는 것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샤프한 느낌보다는 볼륨 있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펠레의 원래 전형적인 캐릭터 자체가 이제 산도를 조금 더 샤프하게 만드는 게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게 난 괜찮다라고 하시면 하티에를 먼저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이제 아마 이런 추운 지역에서 나오는 소비뇽 블랑, 이제 조금 더 산뜻한 느낌의 소비뇽 블랑을 많이 접하지 못하신 분들, 아니면은 뭐 내가 지금 업장을 운영하는데 조금 손님한테 뭐 무난한 소비뇽 블랑이면서도 나쁘지 않은 가격에 좀 괜찮은 와인, 좀 소비뇽 블랑을 추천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좀 좋은 방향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것들은 뭐 보면은 다 북향이나 뭐 이런 것들 보고 있는데 얘는 이제 남서쪽을 보고 있어서 확실히 조금 더 해를 보는데 이점이 있고, 자, 여기 보면은 다 지금 비슷하게 만듭니다. 여기서부터는 나무 큐브, 오크통, 이녹스를 분할해서 알코올 발효를 하고, 그 다음 푸드랑 오크통, 이녹스에서 숙성을 한 후에 병입을 합니다. 푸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400~500리터짜리 오크통을 얘기하는 거고, 이제 그냥 오크통은 일반 오크통 225리터짜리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 이녹스는 스테인리스통. 이것들을 구분하는 이유는 이제 다르게 보는 거예요. 조금 더 산화를 시킬 건지 시키지 않을 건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오크통을 어떻게 쓸 건지를 이제 하는 거고, 과실의 느낌을 조금 더 줄 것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 같은 빈티지는 과실 느낌이 아무래도 좋을 수밖에 없겠죠. 해가 좋았으니까. 해가 되게 좋았으니 당연히 과일에 대한 이점을 봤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저가 생산자라면 이녹스의 그거를 좀 줄이고, 뭐랄까요, 이게 알코올 발효하는 동안에 이녹스의 느낌을 좀 줄여가지고 힘을 조금 더 뺄 수 있게끔 이제 뭐 큐브나 나무통에서 오크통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고, 나중에 이제 이녹스를 조금 더 써가지고 과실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살릴 수 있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이제 알코올 발효하는 동안에는 이녹스를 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 뭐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테크 시트만 봐도 대부분 와인을 모르고 봐도 이제 캐릭터를 대충 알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이제 제가 생산자들의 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너무 이제 많이 다니다 보니까 좀 대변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티에는 굉장히 과실 위주로 볼륨 있게끔 가장 이제 이쁘게 아마 접근성이 좋게 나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카루아 블랑이에요. 전 카루아 블랑을 좀 되게 애정하긴 하거든요. 이유는 특별하기 때문이에요. 땅이 실렉스 100입니다. 자, 실렉스가 이제 부싯돌에다가 좀 모래가 섞인 거를 실렉스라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그냥 부싯돌은 있는 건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그 라이터 칙칙거리면 칙칙향이 좀 납니다. 칙 아니에요. 네, 칙 냉면 이런 거 말고 예, 소비뇽 블랑에다가 이제 48년 수령 그리고 1.25헥타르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진짜 이거 저희가 연간 받는 게 얘네는 진짜 끽해봐야 120병에서 180병 사이를 받습니다. 네, 뭐 사실 어렵죠. 게다가 이제 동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동쪽은 해가 뜨고 질 때 이제 가장 해를 빨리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이 조금 더 다른 애들보다 드라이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보통 이제 15시에서 16시가 해가 가장 강한 시기에부터 동쪽은 해를 못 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양날의 검을 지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처럼 드라이한 기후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에 익는 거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동쪽 밭도 오케이입니다. 근데 만약에 습하다 그러면 동쪽 밭을 쓰지를 못하죠. 왜냐면 병충해나 이런 것들이 감염이 너무 많이 되기 때문에 포도나 이런 것들이 너무 데미지를 입어서 생산량이 무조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크통과 이녹스에서 알코올 발효를 하고 푸드를 오크통, 이녹스에서 숙성을 합니다. 자, 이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큐브 하나하나 다 둔 것처럼 이제 밭 하나하나 특성 다 살린 다음에 어떻게 섞을지를 고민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구분시켜 놓으면 얼마나 귀찮겠어요, 지네도. 이거를 굳이 푸드랑 오크통이랑 이녹스를 다 가지고 있으면 지네도 공간 차지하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그거를 다 구비를 해둠으로써 이제 빈티지의 기복을 이겨내는 겁니다. 이겨, 네. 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투자가 필요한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도 뭐 끽해봐야 저희가 뭐 10만 원 되나? 뭐 이게 10만 원 언저리에서 판매가 되는 와인인데 지금 이 정도면은 사실 소비뇽 블랑에서 굉장히 높은 급의 퀄리티를 내는 거니까 사실 말이 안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블랑쉐 같은 경우는 사실 제일 가격이 또 있고, 사실 좋긴 합니다. 이제 뭐 당연히 소비뇽 블랑, 네, 58년 수령을 가지고 있고, 2.7헥타르에서 만들어지는 데다가 얘는 좋은 게 뭐냐면, 키메르시안가, 아까 쟤는 이제 실렉스만 있다고 그랬는데 얘는 실렉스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 키메르시안에서 올 수 있는 salinity, 뭐 요오드 느낌, 그리고 약간 이런 것들이 아까 뭐 칙칙, 약간 뭐야 이거 부시돌 이런 향, 이런 것들, 뭐 과실, 굉장히 복합적인 느낌이 아무래도 블랑쉐는 처음부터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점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이제 북동쪽이라서 굉장히 좀 샤프한 뉘앙스의 느낌을 내는데, 나이가 들면 좀 다르긴 한데, 그 들기 전까지는 굉장히 fresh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똑같이 굉장히 뭐 돈을 투자를 많이 해서 이제 좋은 퀄리티를 이제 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타입의 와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마세라시옹이 처음 들어옵니다. 마세라시옹 빼라고 이제, 네, 빼. 이거는 사실 기대 반 걱정 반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생각 이상으로 좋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이거는 생산량도 얼마 없긴 한데 혹시나 내가 오렌지 와인에 대한 벽을 깨고 싶다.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일단 이제 오렌지 와인 같은 경우는 침용 기간을 가짐으로 인해서 이제 화이트 품종으로 레드처럼 만드는 이제 개념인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만들어냈을 때 향적인 부분과 색과 뭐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고 또 약간의 탄닌 뭐 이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 보통은 껍질이 두꺼운 품종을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면 그래야 향이나 색을 조금 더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탄닌이 더 많이 뽑혀 나오게 될 거고 약간 거슬리는 것도 있을 뿐더러 이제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산도가 줍니다. 그래서 이제 산도가 조금 줄어있는 화이트 와인은 아닌데 약간 오렌지 와인이지만 뭐 탄닌도 있고 산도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약간 뭐 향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무겁게 뽑히는 오렌지 와인이 꽤 많습니다. 이제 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 어떻게 보면 아쉬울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춥고, 자, 산도 높은 소비뇽 블랑이고, 그리고 키메리지안의 요오드 느낌, 아까 제가 그 후주고주 얘기할 때도 요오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마카베오가 조금 더 이점을 가지고 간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요오드가 있으면 조금 더 minerality가 있으면 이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2개월 동안 침용을 해서 만드는 데다가 이산화황이 첨가가 제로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전혀 와인에 대한 문제점 이런 것들이 제기될 것 자체가 없다. 자, 이게 아까 보시면은 생산자가 이제 나무 오크통에 앉아있고, 여기 이제 큐브 막 이렇게 있잖아요. 큐브 이렇게 있었잖아요. 바닥이 타일이에요. 원래 시멘트였대요. 바닥 타일을 싹 다 시멘트를 걷어내고 위에다가 타일을 올린 거예요. 타일을 올린 이유가 뭐냐? 물 청소하려고. 물 청소하는 이유가 뭐냐? 박테리아 없애려고. 박테리아 없애는 이유가 무엇이냐? 문제점 없애려고. 진짜 이 집은 변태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냥 잘 만드는 생산자들만 저희는 당연히 이제 수입을 하고 있고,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소개를 하는 것들의 이제 증거를 이런 식으로 좀 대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카루아 호주. 얘도 이번에 저희 처음 들어옵니다. 진짜 들고 들어오고 싶었는데 1헥타르도 안 되는 이 척박한 이 생산량으로 인해서 가지고 오지 못했죠. 자, 상세르나 메누트 살롱 같은 경우는 이제 상트르 지역에서 이제 피노누아를 사용을 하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렉스가 100%인 땅에서 동쪽을 바라보고 있죠. 이제 어차피 카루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같은 땅이기 때문에, 자, 2, 3주 동안 나무큐브에서 알코올 발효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힘있게 만들어지는 와인이기 때문에 이거를, 포도기 때문에 알코올 발효를 2, 3주 동안 나무큐브에서 해도 나는 버틸 자신이 있다라는 의미를 하는 거고, 게다가 이제 4, 5mm에서 이제 숙성을 시켜서 이제 오크 터치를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주려고 한다기보다 조금 더 과실의 뉘앙스 이런 것들을 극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한 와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 서늘한 피노, 서늘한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피노가 되게 괜찮은 것들을 마셔본 적이 없어. 되게 캐릭터가 전형적인 거인 게 궁금해 라고 하시면은 그거에 대한 대안이 되실 겁니다. 정말 잘 만들어진 와인일 뿐더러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실렉스 100% 땅은 이 센트럴 지역에서 메니토 살롱, 부이피메, 성세어 이런 안에서도 없는 땅입니다. 이게 100% 있는 땅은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도 원래 100%가 아니었는데 100% 있는 땅을 일부러 골라서 따로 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변태 같죠. 네, 그만큼 이제 얘네가 추구하고자 하는 캐릭터와 추구하고자 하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약간의 희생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제 걔네가 말똥산이 있어요. 말똥산. 산이라기보다 말똥을 이렇게 쌓아가지고 발효를 시키는 게 있는데, 이제 저희가 영상 보면 겨울에 추워가지고 이제 그것들을 조금 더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조금 더 열을 올리기 위해서 쓴다든지 조금 더 비옥하게 만들기 위해서 쓴다든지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밭이 있는데 옆에 만약에 숲이 있어요.
막 이렇게 숲이 있어요. 숲이 있으면 이 숲을 사실은 돈도 많겠다. 그럼 숲을 사가지고 심으면 되잖아. 근데 그러지 않고 이거를 그대로 살려둬요. 왜냐? 이거 하나가 자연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를 포함해서 포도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이 자연 속에서 만들어져야만 결과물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까 늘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게 농부여야 결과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이게 생산자가 뭐랄까요? 만약에 사업가였어. 당장 뽑지. 씨, 다 뽑지. 이거 왜 가지고 있어? 다 뽑죠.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예를 들어서 한 번이라도 급 있는 와이너리를 만약에 가시게 된다면 저희가 수입하는 와이너리를 읊으면서 한번 물어보세요. 나 이런 와인 좋아한다. 무조건 끄덕여요. 어디 와이너리든 간에 절대 안 끄덕일 수 없어요. 그런 와인들만 수입을 하는 비노이스타입니다. 쩔죠? 네, 레크리. 얘가 이제 메인트 살롱 그리고 이제 도멘 펠레의 최상위 규베입니다. 네, 21년 빈티지로 이번에 들어오고 피노누아 100% 57년이 된 애고 9헥타르가 총 구획이 이렇게 있다고 해요. 거기 안에서 이제 레크리가 이제 한 구획을 5헥타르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긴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키메리지안과 석회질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 이번 영상 봤을 때 레크리 밭을 갔거든요. 경사가 막 엄청 이렇게 져 있는데 그리고 거기에 뭐 나무를 심고 있다. 뭐 이번에는 아브리코를 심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영상이 있어요. 네, 거기에서 이제 보면은 아브리코를 심는 이유도 여기 이제 그늘을 지게 하기 져서 여기가 이제 더 설 익고 여기가 잘 익으면 이런 것들에 대한 베리에이션, 익는 것들에 대한 베리에이션을 주기 위해서 조금 더 이런 식으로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석회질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경사가 져 있는 밑부분에는 다 젖어 있어가지고 신발 신고 지나가기가 자체가 되게 어렵습니다. 폴짝 뛰어서 지나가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만큼 이제 그런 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땅을 가지고 있으면 조금 더 이제 풍성하고 섬세하게 와인이 만들어지는데 굉장히 용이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동쪽에서 바라보는 애들 중에서 이제 이런 석회질을 가지고 있는 땅과 키메리지안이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이점을 볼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나무큐브에서 3주에서 5주 동안 이제 다른 애들보다 훨씬 현저하게 길죠. 그만큼 이제 남동쪽이면은 이제 해를 다른 애들보다 좀 더 많이 보고 강하게 익을 수 있는 여건이 있고, 게다가 이제 남쪽으로 얘는 뭐랄까 어딨어?
남쪽으로 이렇게 기울어 있어요, 포도밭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를 조금 더 강하게 볼 수밖에 없는 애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빼기 위해서 그렇게 가지고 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이제 아, 이거 또 잘못 적었네. 죄송합니다. 네, 50% 나무급이고 50% 이제 푸드를 진행을 해서 이제 숙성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만큼 이제 얘네 같은 경우도 레크리라는 거를 마셔보면은 제일 완성도가 높고 제일 약간 저희는 뭐 더티 섹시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하고 약간 와인이 되게 클린한데 너무 savage하니까 탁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게 막 엄청 이쁜 느낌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쁜 느낌이 하나도 없는 앤데 오히려 그게 매력인 애들 있죠. 네, 그런 캐릭터의 애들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다들 이제 피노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뭐 부르고뉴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데 이해는 합니다. 이제 다른 것들 뭐 그런 거 좋아하는 거를 이해를 하고 저조차도 그 안에서 볼륨과 섬세함과 그런 오크터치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맞아 떨어졌을 때 오늘 이제 만족감은 당연히 현저하게 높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제 그거보다 현저하게 뭐 두세 배 저렴하고 많게는 뭐 몇십 배나 저렴한 이런 와인에서 이런 매력을 찾을 수가 있다면 저희가 와인 생활이 굉장히 범위가 넓어진다는 것을 좀 알려드리면서 영상을 영상? 아, 영상 마무리하는 건 아니고, 일단, 네, 설명을.